우리 학생들 요새 그림 보여줄까요? Before after예요. 이게 학원 오기 전 before after. 엄청 느셨죠? 여러분, 엔트 스튜디오 콕스 클래스입니다. 오세요. 심지어 이것도 제가 뭐 봐준 게 없어요. 머리, 머리, 머리에서 이런 거 조금 잡아주는 건데 이미 제가 잡아준 거는 그 티도 안 나게 결국은 다 이분이 수정을 하셨거든요. 얼굴 진짜 존잘 <laughs> 너무 잘생겼어. 그리고 또 우리 김우님 before, before입니다 여러분. 애프터. 심지어 이거는 그냥 개인작이에요. 제가 봐드리지도 않았어요. Before after. 엄청 늘었죠. 진짜 이 맛에 가르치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자, before after 그려볼게요. 얼굴부터 제 스타일로 바꿔볼게요. 이렇게 전후 이렇게 바꿨어요. 그러니까 픽셀 유동화로만 해도 이런 식으로 바뀔 수 있어요. 곱하기 레이어로 빛 느낌을 조금 더 내줄게요. 일단 밤이니까 어둡게 다 깔아주고, 어, 옷은 이미 푸른 밤의 느낌이 잘 나니까 옷은 더 어둡게 해주진 않을게요. 여기 카라 같은 거 할 때는 카라는 일단 하나로 합쳐주고요. 이렇게 해서 이 카라의 이 한 하나만 했을 때 입체적인 느낌이 잘 나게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덩어리가 잘 나오게 되면은 요 라펠 부분을 쪼개주시면 돼요. 자, 여기서 어떻게 쪼개주냐면은 여기 공간을 두고 나눠주시면 돼요. 여기 상체 어깨 나오는 부분은 어깨 위치는 되게 잘 잡으셨거든요. 근데 이 이런 코트 같은 경우는 이 상체가 되게 두꺼워요. 그리고 주름 같은 게 팔꿈치나 그런 접혀야 되는 부분에서만 많이, 많이 나고요. 이런 부분에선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떼어주는 게 더 심플한 느낌을 내주기 좋아요. 지우개로 너무 과한 부분들 지워주시고요. 위에도 여기 가슴도 튀어나왔으니까 빛을 받겠죠?
그리고 뒤쪽은 조금 어둡게 닫아주면은 시선이 이쪽으로 더 꽂히죠. 배경이 너무 쨍해서 배경의 채도를 빼줘야 돼요. 배경만 생각하고 배경의 채도를 이렇게 맞춰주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지워서 그 밑에 있는 채도가 다시 살아날 수 있게 하면은 결과적으로 배경의 채도만 빠져 보이겠죠. 캐릭터를 조금 더 살려줄게요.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손대서 다시 배경을 지워줄게요. 그러면은 캐릭터가 조금 더 잘 보이겠죠. 자, 이럴 때 꿀팁이 있죠. 머리 스타일이 비슷하면은 제가 그렸던 거 갖다 쓸게요. 콕스님 방금 켜신 팬아트 프리즘 무지개색 나는 효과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? 어, 그거는 꿀팁인데 지금 방송 보신 분들한테만 알려줄게요. 자, 잘 보세요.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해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레이어 속성이 떠요. 그럼 여기 그럼 알지비가 뜨죠? 여기서 먼저 얘를 세 개를 복사 붙여넣기 해야 돼요. 세 개를 복사 붙여넣기 됐으면은 하나는 R을 빼세요. 그리고 하나는 G를 빼세요. 그리고 또 하나는 B를 빼세요. 그러면은 각자 세 개에서 R, G, B가 빠져 있어요. 그럼 얘를 하나씩 조금씩 옮겨주면 돼요. 컨트롤 방향키로 이런 식으로, 얘도 이런 식으로, 얘도 이런 식으로. 이걸 많이 해주면 더 효과가 커지겠죠. 이런 식으로. 간단하죠. 주변의 색만 너무 푸르스름하잖아요. 이건 컬러로 주변에 스포이드를 찍어서 이렇게 맞춰주시면은 어느 정도 컬러가 맞아져요.
네, 우선은 여기까지 완성. 어, 여기에서는 이미 제가 이 그림에 너무 익숙해져서 뭘 어떻게 고쳐야 될지 모를 수 있으니까 이거 끝나고 좌우 반전 한번 해줄 거예요. 여기도 이렇게 너무 어둡게 해줄 필요 없고 톤 똑같이 맞춰주고 이 차이는 그냥 그림자로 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스크린 레이어 이용해서 빛 표현도 해줄게요.
자, 이렇게 해서 완성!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뿅!